저도 대학생이었고 공모전 많이 준비했었고 좀 많이 고민하고 계시는 부분들에 대해서 저도 똑같이 고민을 했던 입장으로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. 작년에 대홍기획 팔십오 기 공채로 입사를 했고요. 지금은 어카운트 솔루션 칠 팀에서 막내로 있다. 일 년 전까지만 해도 대학생이고 광고 지망생이고 뭐 취준생이었던 저희 동기들한테 제가 물어봤어요. 다시 학생으로 돌아가면 너 공모전 상 딸 수 있어? 뭐 당연히 딸 수 있다 그랬겠지. 그래, 대상은 힘들 수 있지만 상은 무조건 받는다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사실 학생 때랑 그 일 년 사이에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길래 무조건 상을 딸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하는지, 그 사이에 어떤 변화, 발전들이 있었는지 이거를 제 입장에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광고는 모든 목적과 의도가 있는 제작물이라고 생각을 해요. 광고주한테는 우리 지금 뭐 매출이 떨어지고 있어. 어, 브랜드 이미지상의 어떤 이런 이슈들이 있네? 라는 현재의 고민들을 해소하고자 하는 목적이 드러나 있는, 그리고 우리한테는 어, 굉장히 이거는 우리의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최고의 솔루션이야 라고 채택받을 수 있는 그런 의도와 목적이 담겨져 있는 것이 이 광고의 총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는 딱 이 두 가지 관점에서 광고 기획을 접근을 해요. 남들이 안 가져오는 것들, 그리고 광고주가 진짜 고민하는 거의 저변에 뭐가 있을까? 딱 이 두 가지 관점에서 시작을 합니다. 본인들은 이게 고민이라고 하는데 이 고민은 어디서 시작된 거고 왜 시작된 거지? 어떻게 하면 내 제안이 더 돋보일 수 있지? 맨 처음으로 생각했던 저의 이 방향성, 뭐 문제 제기, 솔루션, 배제를 하고 시작을 해요. 맨 처음에 냈던 거는 다른 사람들이 낼 수도 있겠구나. 경쟁 피티를 준비를 할 때 세 차례에 걸쳐서 방향성 회의를 해요. 모든 방향성들이 다 나와요. 그러면 이제 저희는 여기서 고민을 하는 거예요. 어떤 거를 가져가야 우리만의 이야기가 될 수 있을 것인가? 어떻게 광고주 고민을 더 적시에 제대로 해결할 수 있을까? 이 차별화된 전략이라는 거는 결국에 내가 어떻게 문제를 바라보고 어떻게 현상을 바라보냐, 이 관점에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 그냥 이 두 가지가 그냥 크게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. 광고는 모든 목적과 의도가 있다. 여러분들이 정말 공모전에서 많이 하는 실수, 이자 가볍게 보는 것들의 첫 번째, 과제 브리프를 많이 안 보세요. 오래 안 보시고 고민 많이 안 하시는 것 같아요. 제가 그랬거든요. 끝까지 제출하기 직전까지도 계속 참고를 하고 검토를 해야 되는 중요한 이 가이드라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브리프라는 거는 광고주의 모든 고민이 들어있는 페이퍼거든요. 자기의 속내를 다 밝혀놓은 페이퍼예요. 그래서 이 모든 전략의 방향성은 이 과제 브리프를 어떻게 보냐부터 시작을 하셔야 됩니다. 과정들 사이사이에서도 계속 과제 브리프가 요구하는 것과 맞는지 검토를 계속 해봐야 돼요. 뻔해 보이는데요. 이거 되게 페이지만 잡아먹는 것 같아요. 이게 사실은 과제 브리프를 가볍게 봐서 발생하는 현상이거든요. 차별화된 접근의 출발이라고 생각을 해요. 과제 브리프를 내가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그 뒤에 벌어지는 솔루션들이 확 달라지거든요. 광고주가 이게 고민이에요 라고 하는데 정말 이게 고민인지 의심하는 과정이 과제 브리프를 해석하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. 최대한 브리프에 의문을 다 가져보세요. 과제 브리프를 보고 얼마나 많은 가설을 세울 수 있는지 얼마나 검증거리가 많은지 이거를 기준으로 좀 과제를 살펴볼 것 같습니다. 과제 brief에서 전략 방향에 대한 많은 힌트와 영감을 얻으셔야 된다. 제가 생각하는 기획에서의 크리에이티브는 접근 방향이랑 관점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우리는 과거 커뮤니케이션을 되게 심도 있게 파악할 필요가 있다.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뭐가 원인이었어 라고 밝혀줄 것인가. 문제 도출이 중요하고 그렇다면 이거 어떻게 해결해 줄 수 있을 것인가 라는 방향성 설계가 되게 중요하잖아요. 제가 딱 일 년 전에는 상황 분석과 소비자 타겟 분석이었어요. 그 브랜드의 과거보다는 현재 내지는 미래에 더 집중해서 조사를 했던 거였죠. 저도 그랬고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고 가볍게 보는 것 중에 하나가 브랜드의 커뮤니케이션 히스토리다. 이 광고주가 우리의 이 고민을 이거라면은 해결할 수 있어 라고 선택한 최적의 캠페인인 거예요. 여러분들이 보시는 광고물들이 최대한 많은 메시지를 응축하고 압축해서 어떻게든 다 표현해 내려고 하는 게 광고물이에요. 그럼 지속적으로 브랜드가 구축하고자 하는 이미지는 뭐야? 장기적으로 구축한 이미지에도 뭔가 빵꾸가 나 있는 것 같은데 이거를 보완하려는 거였어? 라는 의문들이 계속 있어야 되고 이거를 볼 줄 알아야 돼요. 꽤 고민을 안 했었어요, 제가. 과거 커뮤니케이션 분석만큼 브랜드의 지향점과 속마음을 알아채기 좋은 건 없다. 과제 brief랑 과거 커뮤니케이션은 학생 때 이 중요성을 알기에 쉽지 않아요. 학생 때는 전혀 익숙하지 않은 이 광고주라는 이 클라이언트라는 이 대상이 제 동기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일 년을 성장하게 만든 장본인이에요. 이 사람을 만족을 시키려면 이 사람이 뭘 고민하고 있는지를 알아야 돼요. 좋아하는 여자의 인스타를 파고들고 구글링을 해봐야 되는 그런 게 과제 brief고 과거 커뮤니케이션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. 제가 입사하고 나니까 정말 드는 생각이 있어요. 솔직하게 얘기를 하면 백 개 공모전 수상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실력이에요. 실제로 저희 동기 중에서 공모전 도전도 안 해본 사람이 많아요. 단순히 여러분들이 공모전을 너무 스펙으로만 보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게 너무 아쉬워요. 가장 중요한 건 실력이고 내공인데. 그러니까 공모전이요, 이력서 한 줄용으로는 도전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. 그러면은 떨어지면 실망 많이 하잖아요. 괜히 취업에서 한 발짝 멀어진 것 같고, 이기든 지든 할 때마다 뭔가 얻어가는 게 있었으면 좋겠어요. 이번엔 문제 제기 되게 심도 있게 해봐야겠다. 이번엔 조금 기획서 논리 구조에 변형을 확 줘보자. 광고주가 내준 과제, 매출 증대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라는 방향을 내보자. 그러니까 뭔가 자신만의 챌린지를 갖고 공모전에 임했으면 좋겠어요. 저는 그게 실력을 늘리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상을 따든 못 따든 일단 해봤다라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수상을 목적으로 하다 보니까 수상을 못할 때마다 너무 좌절감에 빠지는 거예요. 에이씨 모르겠다 던져 하면서 하고 싶은 대로 한번 딱 해봤어요. 남들이 꼭 넣어가는 그거 말고 나한테 필요 없는 것들 싹 다 빼보고 내 얘기만 해보자 라고 했던 게 상을 받았어요. 여러분들의 도전에도 분명한 목적과 의도가 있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묻지도 따지지 말고 일단 DCA 써봤으면 좋겠어요. 광고는 많이 봐야 늘고 많이 떠올려 봐야 되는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